네, 안녕하십니까. 대사우티비 사랑과 우정사이지 대홍시 유튜브 채널 홍보방송 왕초보 유튜버 맞춤 컨설팅 교육방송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구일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정규실방 지금부터 생방송으로 힘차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본 프로의 진행을 맡고 있는 사우쌤입니다. 자, 어, 지금 향인의 집밥님 일 등으로 들어오셨고요. 들어오시자마자 더운 날씨에 수고하십니다. 일바라고 하셨는데요. 어, <laughs> 네. 어, 왜 웃었냐면 이제 향인의 집밥님께서 일바라고 하니까, 아, 저기, <laughs> 좀, 아, 뭐, 이렇게 비웃는 게 아니라 왠지 향인의 집밥님하고 이제 여성, 이제 여성분이 일바란 말을 했으니까 그래서 잠깐 웃은 겁니다. 보통 이제, 어, 남자분들이나 이제 좀 짓궂은 사람들이 일바, 이바, 삼바 그렇게 하는데, <laughs> 갑자기 좀, 어, 우리 향인의 집밥님처럼 여성스러운 분께서 쓰셔가지고 제가 웃었습니다. 죄송하고요. 바우세미티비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 우리 바우세미티비님, 음, 또, 그 뭐더라? 카스? 카스에 올리신 사진 보니까 그 염소? 염소하고 삼겹살 드셨던 것 같은데, 그 이제 국민학교 도-, 동창분들인가요? 네, 국민학교 동창분들하고 염소하고 삼겹살 드신 것 같습니다. 자, 아, 오늘 저희 방송은, 어, 여러분들, 어, 예전부터 유튜브를 해오셨던 분들이나 최근에 유튜브를 해오셨던 분들 중에서 최근에 슬럼프나 정체기에 빠지셔서 여러분들 구독자 수가 오르지 않거나 또는, 어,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해도 해당 영상에, 에, 이제 조회수가 좋지 않거나 또한 실방을 했을 때 동접자 수, 즉 시청률이 좋지 않은 분들께 everyday 매일매일 자그마치 최소 다섯 명 이상, 자그마치 최소 다섯 명 이상, 자그마치 최소 다섯 명 이상의 신규 구독자를 유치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유튜브 채널을 열성적으로 홍보해드리는 유튜브 채널 홍보방송, 유튜브 채널 홍보방송, 유튜브 채널 홍보방송이 되겠습니다. 물론 두 시간 동안 그것만 하는 건 아니고 유튜브 컨설팅 및 교육, 유튜브 컨설팅 및 교육, 유튜브 컨설팅 및 교육도 해드립니다. 아, 이름하여 저는 유튜브 컨설턴트, 이름하여 저는 유튜브 컨설턴트, 이름하여 저는 유튜브 컨설턴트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사우쌤이라고 편하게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바우쌤이팀께서 서른다섯 근짜리 염소 한 마리 잡고 삼겹살 구이 너무 맛있었어요. 아이고, 맛있게 드셨다니까 다행입니다.
아, 저희 집 근처는 아니고 제 직장, 그러니까 저희 회사 바로 앞에 어, 여기 대전에 그 염소 전문점이 있는데, 네, 거기 가끔 직원들하고 몇 번 가서 염소탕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염소 고기도 좀 먹고 하, 하긴 했는데, 어, 올해는 못 먹은 것 같습니다. 향내집밤께서 어, 더운 날씨에 또 오늘도 어, 병원에서 수고하시고 오신 사우쌤 고생하셨어요. 어, 하, 또 향내집밤님 또 따뜻한 말씀이 또 오늘 하루를 또 하루 피로를 싹 풀리게 해주시네요. 하, 또 옛날, 옛날 말에 그 참 사람이 음, 같은 말도 어, 말 한마디면 천냥과 빚을 갚는다고, 오늘 향내집밤님께서 참 들어오실 때부터도 참 따뜻한 말씀 해주시고, 어, 아, 마이크가 울려요? 잠시만, 잠깐만. 아, 마, 마이크가 울리는 게 아니라 아마 제가 목이 오늘 좀 쉬어서 그런 것 같은데, 아, 저 에어컨 좀 켜볼게요. 그래서 기온, 기온을 오늘 좀 더워가지고 에어컨 켜고 하면 목소리가 좀 나을 겁니다. 이 마이크를 좀 멀리 떨어져 놓을게요. 네, 마이크를 좀 멀리 떨어져서, 보통은 어, 마이크를 우리가 노래방에서도 그렇지만 이 마이크를 바로 앞에다 두고 노래를 부르면 하울링이라고 생기죠. 하울링. 그래서 좀 마이크하고 최소한 한 이만큼은 떨어져 있겠습니다. 어쩌다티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어쩌다티비님 또 입장해 주셨고요. 어, 어쩌다티비님이 저 어, 엊그저께인가요? 이제 우리나라, 우리나라 여권 겉표지 바, 바뀐 거 그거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그, 아, 아니요, 많이 울려요? <laughs> 네. 네, 오늘 저 마이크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하고, 그럼 제가 더 멀리 가겠습니다. 제가 한 이만큼, 자, 한 마이크하고 거리가 한 엄청나게, 네, 이제 한 이, 이 정도니까 울리지 않을 겁니다. 자, 어쩌다티비님이 며칠 전에 우리 그 여권 카바 색깔 바뀐 거 말했잖아요. 근데 그게 어, 왜 바뀐지 아십니까? 어, 우리나라 그, 어, 원래 녹색, 녹색이었잖아요, 녹색. 근데 그게 왜 바뀐지 아, 아시는 분 있으면 한번 채팅창에 올려주시고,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뀐 데가. 자, 우리 어쩌다티비님, 어, 바오세미티비님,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의리. 네. 어, 이렇게 또 바오세미티비님 또 오랜만에 뵈니까 어쩌다티비님께서 또 이렇게 반갑게 인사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 향리집반님께서 그렇게까지 멀리 가실 필요는 없어요 라고 하셨는데요. 아, 그래도 한 분의 우리 시청자분의 어떤 불편함도 제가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아, 그래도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방송을 시청하시는데, 어, 불편함이 없도록 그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라이언킴님 어서오세요. 자, 우리 뉴욕 특파원 오셨습니다. 뉴욕 특파원이신 뉴욕 라이언킴님 오셨고, 어, 대사원님, 향인의 집밥님, 바우스티비님, 어쩌다티비님, 저는 뉴욕 특파원 인사드립니다. 의리라고 하셨죠. 네, 우리 뉴욕 라이언킴님은 그 미국 그 뉴욕에 사십니다. 뉴욕. 네, 어, 뉴욕에 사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 미국 소식도, 어, 저희들한테 전해주시는 아주 고마운 분이시고요. 바우세미티님께서, 자, 국민학교 동창 친구들 중에 고이 칠십 살 된 친구들도 있네요. 예, 그게 이제 옛날에는, 어, 학교 동창이 나이가 다 같지 않았습니다. 어, 지금처럼, 지금처럼 똑같은 나이에 학교를 입장, 입학한 게 아니라 옛날에는 여덟 살에도 입학하고 아홉 살에도 입학하고 심지어는 열 살에도 입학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같은 동창인데 나이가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요즘은 아마 상상도 못할 일이죠. 자, 향인의 집밥님께서 너무 더워서 시장도 못 갔어요. 날씨가 왜 이리 더운지 아직 여름이, 어, 가려면 아직 멀었는데 벌써 이리도 더워서 몇 달을 어찌 살지라고 하시는데, 그러면 이제 초여름이고 보통 여름이라고 한다면 이제 육, 칠, 팔, 구월 초까지도 덥습니다. 우리가 구월 초까지도 더우니까 육, 칠, 팔, 구, 앞으로 사 개월, 앞으로 사 개월, 앞으로 사 개월 동안은, 어, 우리가 좀 이 무더위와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뉴욕 라이언킴께서 미국 다시 실내 마스크 의무화, 어, 돌아, 돌아가고 있어요. 네. 어, 지금 이제 오, 뭐 지금의, 어, 오미크론이라든지 뭐 그런 것보다 더 또 무서운, 어, 이제 스텔라라고 하는 새로운 변이가 또 나오고 해가지고 미국도 다시 실내에서 쓰고 있습니다. 어, 오미크론 다음에 나타난 게 스텔라, 스텔라, 스텔라입니다. 어, 뉴욕 라이언킴께서 예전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학생 수 너무 많아서 오전반, 오후반 운영했어요 라고 하셨는데, 예, 옛날에 한 반에 육십 명이나 칠십 명 정도 되는데 그것보다도 학생이 더 많아서 오전반, 오후반 그렇게 나눠서 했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 아, 우리 뉴욕 라이언킴님이, 아, 그 정도 연배는 아니신 것 같은데, 예전에는 학교가 야간반, 예전에는 학교가 야간반, 예전에는 학교가 야간반도 있었어요. 어, 야간에 학교를 갔다는 걸 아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실 겁니다. 예, 어짜팀님께서 외출하고 이제 돌아왔어요. 메이크업 지우고 올게요. 네. 어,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합니다. 화장은 하는 것보다 더 지우는 게 중요해요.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어, 중요합니다. 어, 폰 클렌징 크림을 이용하실 때는 아니면 오일을 이-, 어떤, 어떤 방법을 쓰시든지 화장 잘 지우고 오시고요. 와우님 어서오세요. 우리 와우님 입장하셨습니다. 우리 와우님도 환영해 주시고요.
향해집밤께서 내일은 더 덥다대요. 삼십사 도까지 오른다대요. 근데 이게 온도가 문제가 아니라 공기 중에 습도가 높으니까 그 더 우리가 지쳐지는 것 같아요. 차라리 이렇게 건조하고 하면 그게 좀 나은데, 어, 우리나라는 공기 중에 습도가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삼십사 도면 엄청나게 우리가, 어, 피로감도 그렇고, 어, 굉장히 더운 겁니다. 바우세비팀님께서 우린 한 반에 팔십 명에 팔십 명 오전반 오후반 있었답니다. 시골 산골 동네, 동네 지금은 완전, 완전 변화가 되었죠. 라는 말씀하셨고요. 자, 어, 하여튼 그렇고요. 어, 향내집밤께서 맞아요 라고 하셨고요. 자, 어, 향내집밤께서 저 열무김치 담궈야 하는데 시장에 가지 못하겠어요 라고 하셨고요. 네. 어, 열무김, 열무김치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남자지만 좀 잘하는 <laughs> 이건 요리를, 요리, 요리라고 할 것까지는 아니고 제가 열무국수, 열무국수, 열무국수를 좀, 어, 잘하는데 갑자기 열무국수 생각이 나네요. 음. 자, 하여튼 좀 기온이 좀 내려가서 우리 향인의 집밥님께서 시장 가시는데 좀 불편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여튼 옛날에는 학교가 그 야간 학교도 있었어요. 어, 보통 야상, 야상, 야상이라고 하는데 그 야간 상고라고 해서 낮에는 각자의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밤에 학교 와서 이제 상고 다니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이름하여 야간 상고, 이름하여 야간 상고, 이름하여 야간 상고라고 했었습니다. 자, 향인의 집밥님께서 열무국수 맛있죠? 그럼요. 어, 지금처럼 무더운 날 여름, 열무국수 먹으면 정말, 어, 시원하고 좋습니다. 어, 열무국수의 단짝 친구인 김치말이국수, 김치말이국수, 김치말이국수도 좋아요. 어, 뉴욕 라이언킴님께서 바우세미님, 어, 세미 뜻 영어권에서 쓰, 쓰이는 이름의 애칭, 남자 이름은, 어, 세뮤얼, 애칭 또는 여자 이름 사만다의 애칭을 많이 쓰여요 라고 말씀하셨고요. 곰순이님 어서오세요. 여덟 번째 좋아요 감사하고요. 어, 우리 곰순이님 입장하셨습니다. 다들 열렬하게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 방금 전에 그 김치,
배달의식객 만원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시죠?
아이고, 이게 또 누구십니까? 어, 제가 카메라 앞으로 좀 바짝 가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배달의식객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시죠?
아, 여러분들 저희 대사우티비의 거의 첫 번째 구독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신 배달의 식객님, 배달의 식객님, 배달의 식객님 입장하셨습니다. 저희 대사우티비가 지금은 구독자가 한 칠천 명 정도 되는데, 옛날에 저희 구독자가 뭐 열 명도 안 될 때요. 열 명도 안 될 때인데 지금부터 사 년 전인데, 에, 거의 최초로 저희 대사우티비 구독해주신 분인데, 물론 순수 일반인 시청자이십니다. 오랜만에 뵙기 때문에 정중하게 구십 도로 배꼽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사우티비의 초창기 구독자이신 배달의 식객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으리. 예, 우리 배달의 식객님이 진짜 저희 대사우티비 완전히 초창기 그 구독자십니다. 어, 그 당시 때 제가, 어, 대전에 있는 맛집, 멋집을 찾아다니고 대전에 있는 맛집, 멋집, 어, 리뷰라든지 각종 먹방 같은 걸 할, 할 때 이렇게 저희 방송도 이렇게 봐주시기도 하고 저에게 조언도 해주시고, 에, 제가 또, 어, 이름, 이름하여 또 그 맛집 멋집에 가서 이렇게 어떤 맛집 멋집을 소개할 때 미흡한 점이 있으면 또 이렇게 저한테 조언도 해주시고, 에, 따뜻한, 어, 말씀도 많이 해주셨던 분입니다. 에, 하여튼 이렇게 또 오랜만에 와주셨는데 또 이렇게 슈퍼챗까지 쏴주셔가지고, 어, 제가 진짜 감사합니다. 하여튼 이렇게 또 오랜만에 보니까 진짜 반갑네요. 어, 근데 푸사, 푸사 바꾸셨네요. 전에는 푸사가 없이 이 동그라미에 그냥 식객 해가지고 두 글자만 있었는데, 이제는 푸사라는 걸, 즉 프로필 사진을 이렇게 만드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오랜만에 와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정말 또 이렇게 슈퍼챗을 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들어오신 분이, 어, 거의 저희 대사우티비 첫 번째 구독자, 저희 대사우티비 첫 번째 구독자, 저희 대사우티비 그냥 첫 번째 구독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순수 일반인, 일반인이시고. 네, 예전 기억에, 어, 물론 극히 개인정보라서 자세한 그건 얘기하면 안 되지만, 제가 살고 있는 대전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사신다는 느낌은 들었었어요. 왜냐면, 어, 대전과 청주 사이에 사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을 좀 해봤었어요, 옛날에. 그래서, 어, 지금이 청주와 이제 지금이 이제 청원군이, 어, 이제 행정구역상 통합이 됐지만 아마 대전과 청주 사이에 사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뉴욕 라이언킴께서 향인의 집밥님 어제부터 틈틈이 영상 시청하고 있어요. 어우, 잘하고 계십니다. 잘하고 계시고요. 어, 향인의 집밥님께서 네, 뉴욕 라이언킴님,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곰순이님께서 식객님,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라고 또 이렇게 인사도 해주셨습니다.
향해집밤님께서 뉴욕 라이언킴님 멋진 영상들 많이 올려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그럼요. 이제 사실 뉴욕 라이언킴님이 어, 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어, 미국, 그것도 이제 맨하탄, 이제 뉴욕이나 맨하탄이나 기, 기타 어떤 뉴욕의 어, 그런 영상들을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한국 분들한테는 좀 어, 신선한 그런 영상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갑자기 이제 뉴욕 라이언킴님 뵈니까 그게 생각이 나는데, 여러분들 그 국뽕이 국뽕이 이제 갑자기 치솟을 때가 있었는데, 제가 미국에 갔을 때 이제 현금 인출기, 현금 인출기, 현금 인출기에 갔을 때 일인데, 어, 배달의 식객님께서 네, 대사우님과는 오랜 인연입니다. 방송하시는 모습 멋지십니다. 어휴, 진짜 우리 배달의 식객님하고는 오래됐죠. 오래됐고, 저는 어, 뭐랄까 최고 주목해야 되는 채팅이 올라오면 제가 위에다가 고정 댓글로 하고, 하고 있습니다. 어, 하여튼 어,